다섯 살 아들을 홀로 키우고 있는 삼십오 세 김영희님은 코로나십구로 직장을 잃고 재취업을 준비 중입니다. 김영희님은 잘 모릅니다. 그녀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요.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계신 칠십이 세 박철수님. 박철수님은 잘 모릅니다. 주민센터에 가면 그에게 맞는 혜택을 한 번에 안내받을 수 있다는 것을요. 김영희님은, 박철수님은, 그리고 우리는 왜 몰랐을까요? 정부 혜택은 많은데 일일이 알아봐야 하고 많고 많은 혜택 중에 무엇이 나에게 딱 맞는지, 신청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. 모르면 알아야 하는 게 아니라 몰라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정부 이십사의 새로운 서비스, 보조금 이십사가 탄생한 이유입니다. 보조금 이십사는 정부, 지자체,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각종 정부 혜택을 한 곳에 모은 맞춤 안내 서비스입니다. 수혜 대상자인 국민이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누구나 정부 이십사에 로그인만 하면 받고 있고 받을 수 있는 각종 혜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중앙부처 서비스, 이천이십일 년 지자체 서비스, 이천이십이 년 공공기관 서비스까지 해마다 더 많은 국민들이 더 많은 혜택을 쉽고 편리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알아야 보이는 게 상식이라면 몰라도 받을 수 있는 것은 혁신입니다. 정부 이십사에서 만나는 뜻밖의 혜택, 보조금 이십사.